누가 성인인가?
성인으로 명성이 자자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깨달음을 찾아 세상을 여행 다녔는데 어느 바닷가 마을에서 관문을 지키는 문지기를 만났다. 문지기는 즉시 무릎을 꿇고 존경의 예를 표했다.
성인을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부디 만수무강하옵소서.
고맙소이다만 장수하는 것은 내 소망이 아니오.
아, 그렇다면 재산을 많이 모아 부자가 되시옵소서.
미안하오만 재산에도 관심은 없소이다.
그렇다면 훌륭한 자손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원합니다.
번번이 아니라 해서 미안하오. 자손을 열어두는 것도 바라지 않소이다.
그러자 문지기는 성인을 잠시 바라보더니 장수와 부 그리고 자손을 바라지 않는 이유를 물었다.
오래 살다 보면 겪지 않아도 될 욕된 일도 많이 보게 될 것이고, 돈이 많으면 돈을 지키려고 노심초사할 것이며, 자손이 많으면 그 중에 어리석은 자도 나올 것이니 근심이 되지 않겠소.
그 말을 듣고 문지기가 어이없어 하며 말했다.
참 이해하기 어렵군요. 모름지기 성인은 참으로 자유로울 것이니 세상이 평화로우면 함께 노래하고 세상이 어려우면 마음을 닫고 숨어 살게 되면 될 것인데 오래 산다고 욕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재산을 많이 모으면 사람들을 많이 구제하고 적게 모으면 적게 구제하면 될 것인데 재물로 걱정할 것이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자식이 많다고 하더라도 다 그 능력과 그릇이 다를 테지만 그 역량에 맞춰서 일을 시키면 될 텐데 무엇 때문에 자식 걱정을 한답니까? 말씀하시는 것마다 제가 이해를 잘 못하겠습니다.
문지기는 미련 없이 몸을 돌려 문 안으로 향했다. 문지기의 말을 들은 성인으로 불리우는 사람은 큰 충격을 받아 머리가 멍해져 있었고 뒤돌아가는 문지기에게 다급하게 소리쳤다.
이보시오. 다시 한 번만 말씀을 해주시오. 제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었소이다. 다시 한 번만 가르침을 좀.
그러나 문지기는 빠른 걸음으로 사라져버렸다.